네, 안녕하세요. 바둑지배자입니다. 자, 오늘은 한국의 바둑 기대주 기민찬 선수와 그리고 중국의 여류 바둑 기대주 탕자원 선수 간의 대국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두 선수가 한중 슈퍼매치에서 맞닥뜨렸는데요. 기민찬 선수 같은 경우는 2009년생이죠. 그런데 이제 탕자원 선수는 2005년생이에요. 이 선수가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던 선수 중에 한 명인데, 그도 그럴 것이 13살 때 중국의 바둑 1인자였던 위징 선수한테 이기고 타이틀을 획득한 적이 있었죠. 자, 그런 만큼 이제 두 미래 간의 대국이 이제 시작이 됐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오늘은 어떤 선수가 과연 바둑 지배자가 되었을지, 그리고 기민찬 선수하고 탕자원 선수가 어떤 대국 내용을 보여줬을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즐겁게 대국 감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기민찬 선수의 흑번입니다. 와우, 처음부터 아주 그냥 기세 좋게 손을 빼고 3-3을 들어갔습니다. 자, 이수 같은 경우는 이제 귀를 차지를 하고 나서 들어가는 것을 이제 고려를 했을 때 백이 여기에서 이제 막는 방향을 선택을 할 수가 있죠. 지금부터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뭐 특별히 크게 다른 점은 없습니다. 백이 만약에 지금 이쪽 어느 쪽을 막더라도 대부분은 선수를 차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다음에 백이 이제 어떤 쪽에 귀를 갈지 선택권을 주는 거라서 사실은 그냥 뭐 거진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그냥 수순만 바뀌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들어갔죠. 이래 놓고 이제 어떤 쪽 귀를 갈 거냐, 지금 이런 건데 사실은 거의 동일합니다. 이쪽을 뒀을 때 흑이 3-3을 들어가면 백이 이쪽으로 막을 수 있죠. 그리고 만약에 반대쪽으로 간다면은 흑이 여기를 뒀을 때 이게 포진이 바뀌었을 뿐이지 사실 처음에 여기를 둬서 백이 이쪽을 두면은 이 상황에서 이쪽을 막아간 것과 지금 대칭만 바뀌었을 뿐이지 결과는 동일하기 때문에 지금 그냥 뭐 특별한 의미가 있는 수라기보다는 그냥 백한테 공을 좀 넘겨주는 정도, 그냥 이런 정도로 판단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아주 무난하게 그냥 수순만 비틀었을 뿐 그냥 동일하게 진행이 됐고요. 자, 그러자 탕자원 선수도 이쪽 귀를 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기민찬 선수의 선택이 중요한데요. 반대쪽으로 막아가면은 지금 탕자원 선수가 뒀던 것과 동일하게 지금 모양이 짜여지기 때문에 이제 거의 어떻게 보면 여기까지는 거의 흉내바둑처럼 진행이 되죠. 이런 진행을 좀 예상해 볼 수가 있고요. 반대쪽을 막아간다면은 이제 탕자원 선수하고는 반대로 이쪽 우변을 경영하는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기민찬 선수의 선택은 모양을 넓혀가는 진행이네요.
그리고 이제 이쪽을 좀 다르게 뒀네요. 이거는 이제 늘어가는 것도 많이 나오는데 여기서 백이 이제 뭐 날일자를 가거나 또 밀어가거나 아니면은 또 한 칸 뛰어가는 거, 요 세 가지 정도가 나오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수는 좀 한 칸 뛰어가는 것을 좀 봉쇄한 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백이 치받으면은 좀 동일하고 백이 이쪽을 이제 붙여간다면은 조금 다른 진행이 되는데요. 자, 실전은 붙여갔네요. 이제 이거는 이제 좀 복잡한 정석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기민찬 선수가 여기서 손을 빼는 것은 없어요. 이것은 이쪽을 젖혀가고 나서 이렇게 됐을 때 정석 중에 하나이긴 하지만 백이 이쪽 코 붙여가는 수가 유명한 수거든요. 이걸로 타이밍을 뺏어 놓은 다음에 여기를 막아주고 그 다음에 이쪽을 늘어가는 전투가 백이 조금 좋다라고 좀 평가가 나 있는 그런 정석이라서, 자, 일반적으로는 여기를 늘어놓거나 아니면은 이쪽을 아예 막아서 급전으로 지금 진행되는 그런 정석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이 다음에 끊어가는 진행이 아주 복잡한데, 자, 실전은 막았습니다. 자, 초반부터 두 선수가 한판 붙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쪽을 끊어서 입구자 가는 것까지는 뭐 많이 나오는 그런 모양이죠. 자, 늘어서 이거 이제 흑이 손 빼면은 큰일 나죠. 여기를 두고 나서 이쪽을 늘어가면은 양쪽이 지금 맛보기로 그대로 걸립니다. 축이 안 되더라도 좀 쉽지 않은데 지금은 일단 축이죠. 네, 축이 걸리면서 지금 밀어야 돼요. 네, 젖히고 이으면은 늘어서. 자, 그래도 비교적 지금 간단하게 좀 진행이 되는 것 같네요. 지금 정말 어려운 정석은 여기를 젖혀서 이쪽을 젖혀주고 이렇게 치고 이 정석이 나올 때가 정말 어렵거든요. 자, 근데 지금 이걸 이어서 그래도 이 정석 중에서 가장 간명한 정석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 바둑의 관심 포인트는 보통 기민찬 선수 바둑을 보면 선실리우 타개가 많거든요. 자, 근데 이 바둑은 반대입니다. 지금 탕자원 선수가 그 기풍을 알고 두는 건지 아니면 그냥 본인 스타일을 좋은 정석을 찾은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기민찬 선수한테 모양을 내주는 선택을 했습니다. 날일자도 많이 두어지죠. 날일자도 이제 여기를 이제 찔러가고 나서 이런 식으로 됐을 때 여기 협공하고 좀 맛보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이쪽을 눌러가는 수가 좋기 때문에. 자, 그래서 흑은 보통 그냥 벌려갑니다. 그쵸? 공부양에서는 뭐 두 선수 다 네, 빠지질 않죠. 이래놓고 건너붙여가는 수. 자, 이걸 둬가지고 석점이 이제 요석이기 때문에 이걸 제압을 하면서 이제 흑돌의 결함이 없어진다라는 판단이 있고, 차후에 여길 붙여서 흑이 받아주면 이 축머리를 좀 기다리는 수죠. 그래서 흑이 이거를 이제 무시를 하면 무시를 이런 식으로 하면 여기를 젖혀가는 맛이 좀 남아있습니다. 자, 일단 이거는 근데 찔러야겠죠. 이걸 찔러야지 이쪽 치는 수가 좋아지기 때문에 차후에 요런 맛이 좀 남아있습니다. 백도 막아가는 자세가 좋은데 요 한 점이 이제 별로 안 중요해지기 때문에 흑도 대응을 할 필요가 없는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자, 실전은 탕자원 선수가 그대로 여기를 쳐서 중앙을 좀 확보하는 그런 모습이고, 이것도 이어놨네요. 이거는 뭐 이어놓을 수도 있고 보류해 놓을 수도 있는데, 자, 여기까지 바둑이 그래도 비교적 1차전이 그래도 좀 간명하게 끝난 느낌이 있습니다. 자, 두 선수가 아는 길로 갔네요. 모험을 선택하지 않고 흑도 석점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쪽 우변 쪽의 발전성, 그리고 상변 쪽의 어느 정도 발전성, 백은 이제 귀에 실리하고 중앙에 이제 이 <clears throat> 두터움을 어떻게 사용하는지가 이 바둑의 관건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을 가고 많이 나오는 정석이죠. 일단 여기를 둔 것은 두 가지 선택이 가능했어요. 손을 빼는 것도 가능했는데 이게 이제 스위칭 정석을 선택을 했을 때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되거나, 이런 식으로 되거나 아니면은 요제 한 점을 제압을 해가지고 이제 좌변을 내줬을 때 이제 이게 이 돌이 축으로 잡히면은 보통 일반적으로 백이 좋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쪽 좌변이 넓어지면 이 외세가 또 말을 하죠. 그래서 지금 기민찬 선수는 본인 집을 넓혀가는 것보다는 잘게 썰어가는 좀 견제형에 가까운 두터움을 또 다시 내준 다음에 견제형으로 잘게 잘게 썰어주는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세력에 대한 부분이 이해도가 아주 정확한 것을 보여주고 있죠. 자, 탕자원 선수도 뭐 공부양에서는 절대 밀리지가 않죠. 이거 뭐 AI 정석으로 너무 잘 알려져 있는 부분인데, 드디어 드디어 나왔습니다. 약간 비틀어가는 수가. 여기서 일단 받으면은 좀 무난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받아주면 무난한데, 지금 이 수도 AI의 정석 중에 하나인데 약간은 좀 속임수라고 하기는 좀 뭐하지만 일단 좀 심심찮게 볼 수 있는 수예요. 이걸 두면은 여기를 붙여가겠다는 뜻입니다. 이걸 하나 붙여주면 여기를 끊었을 때 여기를 끊으면 백이 좀 걸리는 느낌이거든요. 이 자리를 이으면은 이거를 지금 연결당하면 이 돌이 지금 살아야 되잖아요. 이렇게 살 때 중앙에 지금 흑이 주도권을 잡고 두기 때문에 이건 백이 안 좋아요. 이런 식으로. 자, 그렇다고 뭐 이거를 이렇게 손을 빼고 여기를 먼저 역공 가다가 이게 잘못해서 후수를 뽑는 날에는 여기를 이제 딱 젖히고 젖혀가지고 전체가 잡혀버립니다. 자, 이게 지금 흑이 원하는 그림인데 이 돌을 지금 제압하기에는 일단 귀를 먼저 쟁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기민찬 선수가 이거는 괜찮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 이때 일반적인 방어책은 여길 쌍점 쓰는 것이 좋은 수로 알려져 있거든요. 이걸 둔다면 여길 뛰거나 아니면은 3-3을 파거나, 이것이 지금 일반적인 진행입니다. 자, 탕자원 선수가 어떨까요? 입구자를 뒀네요. 이 수는 그래도 나중에 붙여가는 수가 조금 남아서 약간 기분이 좀 안 좋은 걸로 좀 알려져 있거든요. 자, 근데 이 수가 조금 더 유력하다고 봤습니다. 자, 두 선수가 이제 사전에 없는 수를 만들어서 둬야 되는 그런 찐 실력을 보여줘야 되는 그런 장면입니다. 지금 이게 이 상황에서 여기를 붙여나갈지 아니면은 여기를 이런 대로 슬라이딩 해가지고 좀 빠르게 하변에서 자리를 잡을지 한 칸을 더 갈지 여러 가지 선택이 있는데요. 자, 입구자로 뒀습니다. 좀 힘을 비축해 놓는 수인데, 자, 일감으로 봤을 때는 이게 탕자원 선수가 이 자리도 괜찮아 보이거든요. 여기 돌이 있기 때문에 뜀뛰기를 하는 전투가 백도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자, 지금 이 자리를 가면은 백도 괜찮아 보여서 그래서 좀 멀찍이 가는 것도 괜찮아 보였는데 <clears throat> 아, 여길 방어를 했네요. 지금 이 수는 여기 붙여가는 것이 좀 신경 쓰인다 이런 뜻으로 보이는데 이걸 좀 많이 아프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자, 일단은 근데 기민찬 선수가 여기를 두 칸을 벌리면 백의 형태가 조금 뭉쳤거든요. 이 수가 애초에 그냥 한 번에 갔으면 어떨까 좀 싶은 느낌이 듭니다. 자, 이거는 일단 기민찬 선수가 기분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를 자리 잡는 것이 이쪽 하변에 있는 백진을 모두 깨면서 두 칸 뛰는 형태라서 일단 산뜻한 출발이 보입니다. 자, 여기서 일단은 3-3 파야죠. 3-3 파고 3-3을 파야지 이 돌이 좀 안정권으로 들어가고 나중에 이쪽을 삭감할 때도 좀 마음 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탕자원 선수. 이 수를 바로 결행을 했네요. 이게 이제 많이 크다고 봤네요. 지금 이걸 두면은 여기를 젖혀서 여기를 넓혀야지 그나마 이 지금 세력에 좀 체면을 세울 수 있다라고 본 것 같은데, 자, 근데 이거는 여기 3-3 한번 나중에 파면은 이쪽이 그렇게 생각보다 넓어지진 않거든요. 자, 일단은 맛을 결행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자리가 너무 좋아 보입니다. 여기를 두면 이제는 삭감을 먼저 가는 게 좀 백이 부담스럽죠. 이 돌이 지금 완벽하게 튼튼한 모양은 아니거든요. 자, 그렇다고 이 돌이 이렇게 둘러싸여져 가지고 안에서 쌈지 떠야 되면 백이 나쁩니다. 자, 일단 기민찬 선수 이런 판단은 정확하죠. 지금 이런 거를 놓칠 리가 없습니다. 기민찬 선수. 이런 요소를 항상 보면은 놓치는 모습을 보여주질 않거든요.
자, 이제 삭감을 왔는데 약간 밸런스가 안 맞습니다. 밸런스가 이쪽을 결행하지 않고 먼저 두는 것이 좀 나았는데 흑이 두니까 좀 뒤따라 두는 느낌이 드는 것이 기민찬 선수 지금 분위기 괜찮습니다. 자, 좀 약간 편하게 둔 다음에 뒤로 받는 건데 좀 느슨해 보이거든요. <clears throat> 자, 기민찬 선수의 선택은 그렇죠. 이 기회가 왔을 때 그냥 거의 찬스를 놓치질 않습니다. 여기를 나와 끊으면 자, 이제 이것까지 밀어가겠다는 거예요, 지금. 이거를 젖히기에는 요 치는 게 선수기 때문에 이쪽을 끊어버리면 백이 오히려 지금 전투가 불리합니다. 자, 이거를 치고 나서 뭐 축이 되는 형태가 아니라서 자, 이거는 백이 지금 두 점 잡히면은 큰일 나거든요. 지금 기민찬 선수 이거는 나와 끊으면은 바로 화내겠다는 뜻이에요. 잘못하면은 자칫하면 이 돌 다 잡힙니다, 지금. 자, 여기를 밀었네요. 이게 지금 급소라고 봤네요. 자, 이걸 밀면은 늘었을 때 지금 기민찬 선수가 결국 보고 있는 거는 양쪽이거든요. 백이 도망가면은 여기를 봉쇄해서 이 돌이 잡히진 않는데 이게 이런 거를 지금 도줘야 된다는 자체가 여기 흑이 깨끗하게 살았죠. 그럼 이제 이거는 보너스입니다. 그리고 중앙에 다 막혔고 그 다음에 이 돌에 대한 공격 여러 가지로 지금 흑이 좀 바둑이 편해지고 있죠. 자, 여기를 밀었는데 야, 이거를 씌우네요. 이거는 야, 기민찬 선수 답다고 하겠습니다. 이거는 여길 뚫어주면은 이거 한 점만 잡으면 된다라는 판단이 있네요. 지금 이거를 먼저 씌우기보다는 나중에 여길 막아가지고 이걸 위로 몰아주는 선택을 좀 생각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여기를 공배로 해서 좀 선택권을 남겨놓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자, 이 수는 초강수입니다. 이거는 이제 일반적으로는 흑이 모양이 안 좋아서 안 도지는데 이게 지금 기민찬 선수의 판단은 백도 모양이 안 좋다라고 본 것 같아요. 이 끊는 모양이. 백도 모양이 좀 무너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자, 일단 사전에 <clears throat> 없는 씌움을 가져갔습니다. 자, 흥미진진합니다. 지금 끊었는데 아, 늘어서 야, 이게 지금 야, 이거 정말 괜찮은가요? 야, 이거 진짜 어려운데요. 이게 와, 이거 술기가 이쪽을 끊으면 여길 둔다. 이쪽을 치면 이게 좀 어려운데요. 야, 지금 이런 게 가능한가요? 요거를 나가는 것은 잘 안 되죠. 이걸 나가는 거는 바로 이제 지금 걸립니다, 여기. 그래서 이거를 안 되게 하려면은 여기를 끊는 것이 있는데 이걸 두면은 단수 쳐서 연결하면은 그때 보강 가는 게 있는데 여전히 이게 지금 이렇게 해서 장문으로 잡히는 것 같거든요. 자, 기민찬 선수가 이걸 두면은 다시 변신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이거를 뒀을 때 일단은 이 한 점을 버리고 이 중앙을 좀 약간 취하거나 아니면 멈추고 여기를 씌워가거나 이런 식으로 좀 이 한 점 버리고 서로 지금 한 점을 버렸죠. 그럼 이제 악수가 어느 정도 교환이 된 거라서 이거는 뭐 동등한 교환이라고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중앙에 좀 힘이 좋아지고 끊는 맛이 계속 남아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둔다라는 뜻으로 보입니다. 여기를 막았네요. 이거 되나요 지금? 이거는 이으면, 자, 이거 약간 막는 걸로 인해서 탕자원 선수가 이거 무슨 수읽기를 한 걸까요? 이게 여기를 나가 끊으면, 자, 이거는 나오면 한 수가 부족하거든요. 여기를 나가더라도, 이걸 나가더라도 지금 이렇게 하면 축으로 잡히기 때문에 이 돌이 지금 잡히거든요. 자, 이거 좀 밀어간 수가 좀 심한 거 아닌가요? 자, 이걸 끊었는데 이게 지금 어떻게 해서든지 지금 수가 난다라고 보고 있는 거네요, 탕자원 선수. 자, 근데 이게 좀 잘 둬야 되죠? 자, 이게 지금 너무 걸릴 것 같이 생겼으니까 탕자원 선수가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좀 두고 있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지금 백돌이 자충이 꽉 차 있습니다. 일단 이거 끊었는데 이 수가 잘못하면은 오히려 대악수가 되거든요, 지금. 자, 일단 다 받아 먹죠, 기민찬 선수. 악수는 있는 그대로 다 받아 먹습니다. 여기 끊는 것만 노리고 있는데 중요한 건 지금 백의 자충 여부입니다. 자, 계속 지금 내친 김에 고입니다, 고. 자, 이거 어떻게 되나요, 지금? 늘면은 이게 계속해서 지금 백이 여기를 끊는 걸 보고 있는데 이 돌을 지금 살려갈 수 있는 타이밍이 안 나오거든요. 이렇게 끊고 나서 여기를 두면 이 돌 잡히면 지금 말이 안 됩니다. 여기 다 잡히는 거죠, 전체가. 야, 이거 지금 기민찬 선수의 힘에 딱 걸리는 느낌이 드는데 이 두 점을 안 살릴 수도 없고요. 이거 지금 그대로 장문이 이 두 점이 잡히면 안 되죠. 장문이 되질 않아요. 자, 일단 살렸는데 여기를 이렇게라도 지금 뭔가 사석작전이 돼야지 그나마 말이 되거든요. 여기를 막았기 때문에 그래도 바둑을 좀 이끌어갈 수가 있는 그런 장면이거든요. 자, 근데 기민찬 선수가 이렇게 지금 해줄까요? 이 수를 두면은 일단 백을 잡을 수는 있어요. 이쪽을 이렇게 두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이제 흑이 걸리죠. 오히려 이렇게 하면 꽉 막아서. 자, 근데 이거는 5번으로 여기를 치고 나서 단수 치면 회돌이를 걸리거든요, 백이. 자, 근데 이거를 붙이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이제 백이 씌우면 요 정도로는 그래도 뭐 바둑이 끝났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백도 지금 싸발랐기 때문에 중앙에 지금 발전성이 생겼습니다. 자, 근데 기민찬 선수, 그렇죠. 내친 김에 그냥 고입니다. 이거는 무섭지 않다. 이거는 술기로 완벽하게 지금 대응이 가능하다. 지금 이런 뜻입니다. 이걸 잡고 여기 석점도 뭐 여기 밀면은 그때 여기 한번 띄워주면 이돌하고의 전투에서도 이길 수 있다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기가 뚫려버리면 백이 미래가 없습니다. 이쪽이 뚫리면은 이제 백이 말이 안 되거든요. 자, 또 씌웠습니다. 자, 요 부분만 잘 타개하면 됩니다. 기민찬 선수. 밀었죠.
이걸 늘었는데 막는 것도 좀 어렵다고 봤어요. 지금 이걸 미는 순간 젖힐 수도 없고 계속해서 뻥뻥 터집니다. 이건 뭐 김밥 옆구리도 아니고 계속해서 지금 빵 때림까지 내주면서 터질 수도 없고 이으면은 또 터지죠. 근데 이 수가 지금 작동을 해야 되는데 계속해서 작동을 안 해요. 지금 이거 지금 잘못하면 단명국으로 끝납니다. 탕자원 선수. 자, 늘었는데 그렇죠. 계속 빠져나가면 됩니다. 자, 기민찬 선수 지금 미꾸라지처럼 계속해서 진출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백이 못 막으면 답이 없어요. 못 막으면 답이 없고, 그렇다고 이 돌을 석점을 공략하기에는 흑돌이 너무 안정적으로 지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일단 하나 선수하고 여길 또 씌웠네요. 야, 이걸 또 씌웠는데 가능할까요 이게? 지금 계속 이것만 보고 있는데 이 자리를 나오면 백이 여기를 막더라도 이거 뚫고 나면은 이렇게 막아버리면 이게 양쪽이 지금 연결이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아무것도 없죠. 야, 이거 지금 뭐 사석작전도 아니고 아무것도 해볼 수가 없는 그런 모양인데 백이 이으면 이미 그 맛이 사라졌죠. 그냥 이렇게 날아가면 됩니다. 이게 계속 날아가서 안 싸발려지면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장문 씌우면 백돌이 오히려 잡힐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막혀가지고 흑은 언제든지 여기 붙이면 그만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탕자원 선수가 결국 이거 밀다가 이쪽을 지켜야 되는 모양인데 여기를 또 이렇게 나가게 되면 죽도 밥도 안 되는 그런 모양입니다. 이런 거 지금 해봤자 여기가 지금 쓸데가 없는 쓸모없는 세력이 되기 때문에 껍데기만 남는 껍데기 장사거든요. 자, 일단 이거 나갔죠. 이거 나갈 때 지금 응수가 있을까요, 백이? 자, 지금 백이 쉽지 않습니다. 탕자원 선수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요. 여기서가 이거를 이어주는 순간 이 6점이 지금 한 일이 아무것도 없죠. 이거 나가는 순간. 아, 여기 두니까 지금 탕자원 선수가 못 버티고 돌을 걷었네요, 이때. 야, 지금 기민찬 선수가 와, 힘으로 완전히 눌러버렸습니다. 자, 일단은 인상적인 부분이 이쪽을 입구자 간수였는데 여기 하변에서의 스텝이 너무 산뜻하고 깔끔했습니다. 이 두 칸을 벌리면서 지금 약간 탕자원 선수의 지금 세력을 무용지물화 시키면서 좀 급하게 이끌었던 것 같거든요. 마음이 좀 급해지다 보니까 탕자원 선수가 일단 상변을 넓혀서 일단 좀 진영을 갖춰놨는데 그때 요 이제 급소 자리, 이 자리가 너무 좋았어요. 여길 둠으로써 이제 백돌의 근거를 압박하니까 자꾸 초조해지니까 이제 일찍 들어간 건데 그때 요 씌움수가, 이 수가 지금 정말 생각하기 힘든 수거든요. 기민찬 선수가 이게 모양에 좀 얽매이지 않고 본인의 스타일대로 뒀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탕자원 선수가 그때 일단은 이 한 점을 좀 제압을 하는 수를 찾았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빠른 바둑이다 보니까 그 수가 안 보였을 수도 있습니다. 자, 뭔가 좀 여기 계속 맛이 있다고 보고 지금 악수라는 교환을 다 해가지고 수를 내는 방향으로 갔는데 기민찬 선수가 완벽하게 그 맛을 원천 봉쇄를 하면서 지금 이 바둑을 승국으로 가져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걸 보는 순간 뭐 백이 더 이상 더 진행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는 바둑이라고 볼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자, 한중간에 두 미래의 기사들이 지금 멋진 대국을 보여줬는데요. 자, 오늘도 바둑 지배자는 기민찬 선수였고요. 멋진 대국을 보여준 기민찬 선수 응원 부탁드리면서, 자, 오늘 대국도 즐겁게 감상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